안녕하세요, 미소네입니다. 오늘은 설명절 마지막 날이고요. 어, 집에 있다가 갑갑해서 집 근처에 있는 산에 백패킹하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석탑사라고 하는 정관에 있는 절이고요. 어, 여기서부터 등산을 좀 시작해 가지고 박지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오 분이고요. 여섯 시에 일몰이니까 부지런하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가는 데가 현위치가 여기고 가야 되는 게 망월산입니다. 어, 그리고 망월산에 자리가 없을 때는 당나귀봉으로 일단은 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네요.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주차 때문에 석탑사에 주차를 해야 돼서 이쪽으로 출발, 이쪽에서 올라가고 있고요. 어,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은하골프장이라고 거기 옆에 등로가 시작됩니다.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 길이 되게 가지가지가 많은데 방향만 잘 보고 가시면 거의 한 코스로 가거든요. 여기 이정표 나왔네요. 석탑사에서 이백 미터 올라왔고 일단 매암산 방향으로 계속 갑니다. 등린이 때 한 시간도 넘게 걸린 코스인데 오늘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배낭을 메고 있어 가지고 대충 한 시간 정도면 가지 않을까 일단 생각을 하고 있는데 부지런하게 올라가 볼게요. 위로 가야겠죠? 일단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부산은 날씨가 한 십 도 정도 됩니다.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긴 한데 해가 질라고 하니까 공기가 슬 차지네요. 오늘 좀 가볍게 올라와 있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우무바지랑 패딩은 다 챙겨왔습니다. 여기 느낌상 오른쪽인 것 같은데 지도 한번 볼게요. 지도상 등산로가 저 우측 능선 따라 올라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자, 위로 갑니다. 아, 여기 내일 아침에 랜턴 끼고 내려와야 되는데 길 안 잊어버리고 잘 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아, 맞게 왔습니다. 은하 골프장에서 올라오시면 이쪽 방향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저는 석탑사 쪽으로 왔고요. 아, 매암산 방향으로 계속 올라가 볼게요. 위에 지방은 눈 왔다던데 남쪽 나라는 너무 덥습니다. 계속 오르막입니다. 와, 짧고 강하게 완전 덥습니다. 아, 더워라. 와, 진짜 덥습니다. 아까 십 도였는데, 아, 내가 운동이 부족한 건지 아무튼 덥습니다. 아이고, 이 경사 엄청 가파른데 왜 화면에는 안 가팔라 보일까요? 에휴, 가파릅니다. 뭐지? 다 가는 건가? 오, 해진다. 이런 데가 나왔고요. 아, 여기서 망월산 정상 이백 미터, 왼쪽은 백운산 정상이라고 합니다. 자, 저는 어이씨, 또, 어휴, 또 오르막이네. 가볼게요. 이백 미터 온 것 같은데, 어, 뭐지? 오십 미터. <laughs> 마지막 이정표인가 봅니다. 오십 미터 나왔습니다. 이야, 씨, 이쁘다. 여기까지 사십이 분, 사십이 분 삼백육십구 미터 올랐습니다. 거리는 일 점 칠이 킬로미터. 가깝네요.
우와, 아무도 없어요. 이야, 일몰도 이쁘고 해가 저쪽에서 뜨겠네요. 정상 도착. 우와, 이야, 어쨌든 좋습니다. 저쪽이 바다겠죠? 저는 보이는데 보이십니까? 아무튼 여기 정관 시내고요. 아, 여기 정관이고요. 정관 시내라고 하면 촌사람이라던데. 아무튼 여기 정관입니다. 망월산 정상, 정산입니다. 반대쪽에 이렇게 일몰이 지고요. 이쪽은 정상 밑에 데크가 하나 있습니다. 한 두 동? 어, 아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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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네 동까지. 뭐 아무튼 그래 보입니다. 스위프트 유엘투인데 사놓고 처음 씁니다. <laughs> 그동안 회사 일도 좀 바빴고 이상하게 나올 여유가 안 생기네요. 아무튼 그랬습니다. 스페어 폴이 하나 들어있네요. 곰진이 선생님, 이거 쪼는 거 불편합니다. 아, 좀 불편하네요. 야, 씨, 그래도 산이라고 금방 춥습니다. 아이고 추부라. 오늘 내복도 안 입었는데. 자, 오늘은 꼴도르의 울티메이트 라이트 이백팔십, 컴포트 온도가 일 도던가 영하 일 도던가 아무튼 그렇다는데 오늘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밥은 명절의 전, 그리고 차례 지낸 정종, 그리고 저는 많이 드시는 것보다 이게 낫더라고요. 일단 방부제도 안 들어있고. 어, 근데 유통기한이 좀 짧은 것 같아요. 얘가 이십육 년, 이십육 년 일월 칠일까지인데 지났는데 먹어도 되겠죠? 어, 먹을게요 그냥. 이게 지금 몇 년 된 건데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해볼게요. 되겠지 뭐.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 찬물 부어보고 안 되면 따뜻한 물 부을게요. 아, 안 되겠다. 다시 물 부어야겠다. 따뜻한 물 부어볼게요. 오, 된다. 소리 들린다. 아! 연기 나한테 다 오노. 오씨. 어, 뜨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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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라. 현재 기온은 칠 도입니다. 칠 도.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걸어놓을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엄마 잘 먹을게. 음. 추워서 한쪽 문 닫을게요. 아니, 이래 추운데 위에 지방 사람들은 백패킹 어떻게 한대? 응? 아이, 추워라. 삼 도네 이제. 응? 삼 도만 돼도 이래 추운데. 짠. 아, 아니, 야경 진짜 예쁜데. 근데 너무 미세미세합니다. 음. 여기 박지는 접근성이 좋아서 등산객이 엄청 많이 옵니다. 그래서, 어, 최대한 늦게 오시고, 그리고 늦게 피칭하고, 그리고 아침에는 제 생각에는 해 뜨기 전에 철수하는 게 맞지 않나. 괜히 와가지고 뭐 데크 점유하고 있다고 뭐 실랑이 벌일 수도 있고, 사실 뭐 저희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뭐 어쨌든 저는 내일이 평일이라서 오늘 아마도 아무도 없지 않을까 싶어서 왔고요. 다행히 아무도 없습니다. 누가 오면 뭐 오는갑다 하는 건데 일단 없어요. 이제 밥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현재 온도 일 도입니다. 와, 되게 춥다. 이거 아까 햇 재활용.
따신 물을 부으면, 아, 표준어, 따뜻한 물을 부으면 더 잘 익겠지만, 하지만 이거를 창작자들이 찬물을 붓는 거를 기준으로 만들었을 테니 저도 찬물을 붓겠습니다. 아, 그리고 산에서 국물을 다 못 먹으실 것 같은 분들은 국물을 좀 작게 넣어야 됩니다. 버릴 데가 없잖아요. 거듭 얘기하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 된다. 오호. 안 될 때는 핫팩을 바닥에 놔보십시오. 이거 태우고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춥다. 충분히 다 익은 것 같습니다. 맛은 그냥 쏘쏘합니다. 뭐 얘가 맛있어봐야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냥 산에서 따뜻한 거 먹을 수 있는 게 좋은 거지. 음. 아, 오늘 다 먹었습니다. 어, 손 시려. 남은 건 여기 담았습니다. 저도 요즘에 뭘 많이 안 먹어서 남은 거는 집에 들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밥도 다 먹었고 디카페인 한잔 하겠습니다. 이제 일곱 시 반입니다. 이 긴, 긴 밤 또 뭐하고 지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내일은 일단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정리하고 여섯 시 전에 내려가서 일곱 시까지 수영장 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좋은 아침입니다. 현재 영하 이 도고요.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텐트 안 온도는 한 삼 도 정도 됩니다. 핫팩 때문에 바지는 더워서 벗고 잤고요. 위에는 그냥 그대로 입고 잤는데 오늘은 살짝 추웠습니다. 아직 삼계절 침낭 덮기에는 조금, 어, 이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의문점이 매트가, 매트가 알밸류가 엄청 높은 건데 항상 등이 시립니다. 뭐 그거는 뭐 개인차니까 뭐 제가 등이 시려운 거를 많이 느끼는 걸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일단 정리하고 밖은 좀 많이 어둡습니다. 아직 해, 해가 뜨기 전이라 가지고 일단 정리부터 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핫팩을 꼭 빼시고 침낭을 접으십시오. 아, 그 핫팩 빼는 거 까먹네. 아.
아이고, 야경 좋습니다. 아직 해가 뜨기 전이라서 일출을 볼 수 있었으면 저쪽 바다 쪽에서 해 뜨는 거 볼 수 있었을 건데 그건 좀 아쉽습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육 분입니다. 조심해서 일단 하산해 볼게요. 아, 어두워서 위험하니까 일단 내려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하산 시작합니다. 지금 현재 시각 지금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한 사십 분 정도 걸렸고요. 어, 중간에 내려오다가 길 잃어버려 가지고 잠시 헤맸는데 뭐 금방 잘 찾아서 왔습니다. 어, 오늘도 잘 쉬다 가고요. 여기 오실 분들은 오징어팩 꼭 챙겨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데크 간격이 넓어 가지고 나사팩은 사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오징어팩 꼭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면 저는 일 박 이 일 잘 쉬다 갑니다. 또 조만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